오늘 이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어, 마산에서 어, 올라왔습니다. 어, 십삼 년 전쯤 이야기인데요. 어, 박수주 선생께서 윤재천 선생하고 정목일 씨를 한번 만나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제 날짜를 정해가지고 한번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. 어, 그날 점심을 먹고, 어, 조금 있다가 박수주 선생이 뭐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어떤 그런 이제, 에, 돈을 꺼내더니, 어, 저는 수필가이고 우리 수필 발전에 많은 어떤 그런 기여를 하신 윤재천 선생에게 제일의 뭐 이런 것이 아니고 그냥 제가 농사 지어서 이곳이죠. 농사 지어서 일 년 동안 모은 돈으로, 어, 그 수필가님에게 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했습니다. 윤재천 선생께서는 아, 이런 돈은 이렇게 쉽게 받을 수가 없고, 어, 그렇게 해서 어떤 모양새랄까요? 그 다음에 어떤 제도적인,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어떤 그런 상을, 예, 만들기 위해서 이제 산귀래 문학상이라고 하고 제일의 수상자가, 아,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자연스럽게 제가 그 상을, 예, 받게 예, 됐습니다. 그래서 산귀래 문학상 시상식 때는 저 마산에서 모든 것을 제쳐두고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예, 박수주 선생께서 뭐 자금력이 있다거나 굉장히 어떤 부자도 아니고 말이죠. 어, 이곳에서 농사지어서 일 년 동안 거둬들인 어떤 그런 이제, 에, 곡식을 팔아서, 어, 자신도 수필가이기 때문에 수필의 발전을 위해서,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, 어, 외롭고 가난한 어떤 그런 수필 작가들의 삶에, 에, 어떤, 어, 용기를 줄 수 있는 어떤 그런, 에, 상이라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드리면 싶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제 십이회 수상식을 갖게 됐습니다.
김종희 선생께서는 장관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아주 저명한 분으로서 어, 오늘 수필문학상을 받게 된 것을 굉장히 이, 기쁘게 생각하고 어, 존경스럽게 생각합니다. 저는 우리나라에서 이 산길의 수필상만큼 순수하고 아름답게 시작돼서 끝까지 이렇게 향기로운 어떤 그런 전통을 이어가는 상을 예, 보지 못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조그만한 어찌 보면은 이렇게 그 외진 이런 곳에서 산귀래 문학상 십이 회를 여러분과 함께 예, 개최하면서 이제 오늘 여러분을 만나 뵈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예, 김중희 선생께 예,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